누룽지 오리백숙을 만들겠습니다. 찹쌀 100g은 2시간 불려 준비해주세요. 녹두 120g은 씻어 준비해주세요. 엄나무 120g을 준비해주세요. 가시오가피 60g을 준비해주세요. 헛개나무 50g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깨끗한 물에 한번 씻어주세요. 통마늘 150g을 준비해주세요. 대추 8개를 준비해주세요. 은행 5개를 준비해주세요. 인삼 1뿌리를 준비해주세요. 누룽지 하나를 준비해주세요. 오리 1마리 1.7kg를 준비해주세요. 통오리가 없어서 손질된 오리로 준비했습니다. 오리에 불린 찹쌀을 넣어주세요. 찹쌀 위에 인삼을 넣어주세요. 은행과 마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대추는 3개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요리용 면실을 이용하여 묶어주세요. 통오리를 사셨으면 다리만 묶으시면 됩니다. 압력솥에 엄나무, 가시오가피, 헛개나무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녹두를 넣어주세요. 남은 대추, 물 2.5리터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압력솥에 넣어주세요. 추가 흔들리면 센 불에서 30분, 중불에서 10분 익혀주세요. 완성된 백숙은 그릇에 담아주세요. 여기에 누룽지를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